더 나은 삶을 고민하는 기업이 성장합니다. 비엘테크는 이천육 년 설립 이래 끊임없는 품질 관리와 연구 개발을 통하여 정형외과용 부목 의료 소모품 분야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Better Life and Business Leader, 열정과 패기가 가득한 젊은 기업 비엘테크. 비엘테크는 합성 고분자 기술을 바탕으로 독자적인 제품을 생산합니다. 비엘테크는 자체적으로 제품 생산에 필요한 원사의 가공과 수지의 합성 등 원부자재 컨트롤과 철저한 공정검사와 품질관리, 효율적인 생산 라인, 배송체계까지 일관 생산체계를 갖춘 동종업계 세계 유일의 회사입니다. 비엘테크는 뛰어난 고분자 합성 기술과 제조설비 응용 기술 및 검증된 품질관리 시스템을 활용하여 고객이 필요로 하는 다양한 제품을 공급합니다. 비엘테크는 철저한 공정검사와 품질관리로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유수의 글로벌 파트너들의 까다로운 요구를 맞춰주면서 품질력과 고객의 만족도를 향상시켜왔습니다. 비엘테크는 가정 보수 테이프, 산업용 방식 보호 테이프 등 의료 소모품 외의 분야에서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여 또 다른 도약과 성장을 추구하며 polyurethane 고분자 합성 기술 분야의 비즈니스 리더로 더 넓은 무대를 향해 앞서 나갑니다. 고객과 직원, 주주 모두의 행복을 먼저 생각합니다. 비엘테크는 수출 천만 불, 매출 삼백억을 목표로 달립니다. 세계적 표준을 갖춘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겠습니다. 열정과 패기가 가득한 젊은 기업 비엘테크.